한천가루는 15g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두 큰술 넣으니까 15g이 나오네요. 재료를 손질하기 전에 물을 좀 넣어서 한천가루를 미리 불려놓는 게 좋습니다. 2개 분량이고요. 당근 하나만 사용하실 경우 한천가루는 한 스푼만 넣으셔도 됩니다. 재료 손질할 동안 좀 불려줄게요. 웍에 재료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고 좀 끓여줍니다. 자, 물이 끓을 동안 깨끗이 씻어놓은 당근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익히기 위해서 썰어주는 거니까 아무렇게나 썰어주셔도 돼요. 비타민 A의 황제라고 불리는 이 당근은 강아지한테도 아주 좋은 채소입니다. 당근은 녹황색 채소 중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가장 높은데요. 이 베타카로틴은 체내에 흡수되면 비타민 A로 전환이 되는데 이는 특히 눈 건강에 좋으며 이외에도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 A는 눈세포 구성에 꼭 필요한 성분이라고 합니다. 루테인과 리코펜 성분이 풍부해서 눈 건강과 시력 형성에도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저희 강아지가 요즘 아파서 병원에 다니는데 이 아픈데 빼고는 나이에 비해서 컨디션도 좋고 특히 눈 상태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얘 아빠는 14살쯤 백내장이 와서 눈도 뿌옇고 앞도 잘 못 보고 그랬었거든요. 그에 비해서 이 아이는 18살인 노견임에도 불구하고 눈이 또 굉장히 초롱초롱해요. <laughs> 어릴 때부터 유난히 당근을 좋아했었는데 아무래도 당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 고구마를 썰어줄 건데요. 고구마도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. 비타민 A, B6, 칼륨, 칼슘 등이 풍부하다고 합니다. 또 글루텐을 함유하고 있지 않아서 강아지가 먹어도 소화를 잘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좋은 천연 섬유질을 가지고 있는 고구마는 변비가 있는 강아지들한테도 참 좋다고 합니다. 자, 물이 잘 끓고 있네요. 여기에 고구마를 넣어서 5분 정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5분 정도 지났는데요. 젓가락으로 찔러보니 잘 익었네요. 불을 꺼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채로 고구마를 좀 건져주시고요. 이 물은 또 사용을 할 거니까 버리지 않으셔도 됩니다.
고구마를 다 건져내고 당근도 한 5분 정도 삶아주겠습니다. 잘 익었나 젓가락으로 찔러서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잘 익었네요. 채로 건져주겠습니다. 자, 뜨거운 당근을 찬물에 좀 헹궈서 식혀줄게요. 강아지들이 밑에서 불쌍한 눈으로 하나만 달라고 바라보고 있으면 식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이렇게 찬물에 헹궈서 바로 급여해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강아지들한테 채소를 줄 때는 생으로 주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삶아서 주는 게 훨씬 좋다고 합니다. 지금 바로 주실 거 아니면 굳이 찬물에 헹구지 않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이제 얘네들을 곱게 갈아줄 건데요. 핸드 믹서를 사용하셔도 되고 믹서기에 넣고 돌리셔도 됩니다. 물을 조금 섞어서 갈면 훨씬 잘 갈리겠죠? 고구마도 곱게 갈아주시면 됩니다. 물은 200ml 한 컵 정도 넣어주시고요. 갈아놓은 당근도 넣어줍니다. 불을 좀 켜주시고요. 잘 풀어주면서 저어줍니다. 좀 저어주다 보면 뽀글뽀글 끓기 시작하는데요. 이때 아까 한천가루 풀어놓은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다 넣으시면 안 되고요. 반만 넣어주셔야 돼요. 약불에서 걸쭉해질 때까지 저어주시면 됩니다. 한천가루랑 당근을 같이 넣고 끓이셔도 되긴 하는데요. 그렇게 되면 쉽게 탈 염려가 있어서 살짝 끓어올랐을 때 나중에 넣어주는 게 더 좋다고 하네요. 근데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해봤는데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어요. 아무래도 타지 않게 잘 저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엔 고구마를 해볼까요? 방법은 좀 전과 동일합니다. 야채 끓인 물 200ml 한 컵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. 고구마를 넣고 풀어주면서 가열을 해주시면 됩니다. 고구마랑 당근을 삶았던 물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물을 좀 섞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물을 쓰셔도 됩니다.
자, 아까 당근에 쓰고 남은 한천가루 남은 것도 넣어주고요. 타지 않게 좀 저어주면서 걸쭉해지면 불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실리콘 몰드에 당근을 넣어줄 건데요. 그냥 부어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수저로 떠서 넣어주셔도 됩니다. 그냥 몰드에 바로 부어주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좀 질질 흘리게 돼서 <laughs> 그냥 이렇게 수저로 떠서 넣어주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. 저는. 편하신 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다 넣었으면 바닥에 탕탕 쳐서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. 주위에 지저분한 것들은 좀 닦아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틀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런 통에다가 부어주셔도 돼요. 그 다음 또 바닥에 탁탁 쳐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고구마도 통에다 담아줄게요. 이 상태로 좀 차가운 곳에서 1시간 정도 굳혀주시면 됩니다. 잘 굳은 양갱이를 몰드에서 빼줍니다. 통에서 굳힌 양갱이도 뒤집어서 빼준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말랑말랑 탱글탱글한 게 저희 강아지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 애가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